다니엘632l후엠아이 2023년 3월 23일. 오늘은 우리 둘째 보배가 중학교를 들어간 후에 선생님과의 첫 대면 상담 시간이 있었습니다. 저는 선생님이 어떤 분일까 참 궁금했습니다. 우리 아이가 좋다고 하니 좋은 선생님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정말 선해 보이고 우리 아이들한테 진심인 선생님이셨습니다. 선생님은 이미 아이들을 키우셨고 또 그 키운 아이들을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진심으로 느껴졌습니다. 또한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이셨습니다. 그 아이들을 놓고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믿음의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우리 아이도 1년을 잘 선생님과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우리 보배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자녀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